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아파트에서 벌어진 웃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희가 이 아파트로 이사 온 지 벌써 5년. 그동안 옆집하고는 인사만 하고 지냈는데요. 3개월 전부터 갑자기 옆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쿵, 쿵, 쿵. 처음엔 이사 오면서 짐 정리하는 소리인가 싶었는데 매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꼬박꼬박. 심지어 주말에는 오후 2시부터 시작해서 남편한테 말하니까 그냥 참아라. 우리도 소음 낼 때 있잖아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혼자 추리를 시작했어요. 1차 추리 헬스를 집에서 하나? 덤벨 떨어뜨리는 소리 같기도 하고 2차 추리 혹시 집에서 댄스를 배우나? 쿵쿵거리는 게 스텝 같기도. 3차 추리 아니면 떡매치기라도. 아니지, 벌초는 벌써 지났는데. 한 달 동안 이런 추리만 하고 있다가 드디어 용기를 냈어요. 그날따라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려서 이건 아니다 싶더라고요. 초인종을 딩동 누르고 기다리는데 마음이 쿵쾅쿵쾅. 옆집 소음보다 제 심장 소리가 더 컸어요. 문이 열리니까 30대 정도 되어 보이는 젊은 남자분이 나오시는데 땀을 뻘뻘 흘리고 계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옆집에 사는 김미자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소음 때문에 오신 건가요?
이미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당황해서 아, 네. 그게 하고 말을 더듬었어요.
죄송해요. 사실 저희가 새로 입양한 강아지가.
그런데 그때 옆집에서 멍멍 소리와 함께 쿵쿵쿵 뛰어나오는 게 세상에나 골든 리트리버였어요. 그것도 아직 한 살짜리 강아지. 알고 보니 그 소음의 정체는 강아지가 장난감을 가지고 뛰어다니는 소리, 주인이 퇴근하면 반가워서 펄쩍펄쩍 뛰는 소리, 산책 가기 전에 흥분해서 돌아다니는 소리였어요. 그 젊은 남자분이 정말 미안해 하시면서 앞으로 조심하겠다, 강아지 훈련도 시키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귀여운 강아지 보니까 화가 다 풀리더라고요. 게다가 나중에 시간 되실 때 강아지 한번 보러 오세요 하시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옆집 가서 강아지 간식 주고 오는 사이가 됐어요. 혼자 추리하고 속 끓이지 말고 용기 내서 대화해보세요. 생각보다 상대방도 상황을 알고 있고 해결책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그 강아지 소리가 들리면 아, 우리 초코가 주인 기다리고 있나 보다 하고 미소 짓게 돼요. 가끔은 오해가 좋은 인연을 만들어주기도 한다는 걸 배웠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시나요? 댓글로 들려주세요.